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아스날 애스턴 빌라 축구와 관련하여서 아스날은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을 하였으며 빌라는 지난 라운드에서 울버햄튼에 패배를 하였습니다. 아스날은 홈에서 열린 팰리스전에서 종료 직전까지 뒤지고 있었으며 그렇지만 교체로 들어온 라카제트가 팀을 수렁에서 구해내는 골을 터뜨리게 되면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리그를 3연패로 출발을 하였지만 그 후 5번의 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 중에 있고 외데가르트와 파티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 중으로 스미스로우는 부상 중인 그라니트 자카의 공백을 메우고 있는 중입니다. 오바메양도 지난 경기 골로 시즌 3호 골을 신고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빌라는 울버햄튼 상대로 먼저 두 골을 뽑아내면서 넉넉하게 앞서갔습니다. 그렇지만 후반 릴레이 골을 허용을 하며 대역전패하고 말았습니다. 아스날 애스턴 빌라 맥긴과 잉스의 골로 리드를 잡았는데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을 하며 몰린 것이 뼈아팠고 그로 인해서 연패를 당했길래 이번에 원정에서는 승점을 따내는 것이 급선무라고 보여집니다. 승리에 있어서는 저의 생각은 아스날의 승리를 보고 있으며 외데가르트와 파티의 지원 속에 스미스로우와 샤카가 2선과 3선을 오고 가면서 최전방으로 기회를 제공을 할 수 있으며 빌라는 맥긴과 루이즈 등 터프한 중앙 미드필더들이 상대 공세를 끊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고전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잉스와 와킨스의 주전 공격 듀오를 제외를 하면 득점이 없기에 후반 분위기를 바꿀 크랙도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아스날 FC 리그에서는 13위로 승승승 무무 지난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두면서 리그에서 2연속으로 무승부채 그쳤습니다. 상승세가 주춤한 상황이기 때문에 낙승을 기대를 하기는 힘이 들며 직전 경기에서는 수비가 흔들렸다는 점으로 점유율은 높게 가져가면서 상대 공세를 잘 묶어냈는데 팀 전반적인 수비 집중력이 아쉬웠습니다. 아스날 애스턴 빌라 이 두 곳에 있어서 아스날 팀은 파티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활용을 하였는데 적절한 압박이 잘 안됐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비슷한 수비 기조를 유지를 한다면 무실점 도전은 허황된 목표로 비춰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팀은 다행스럽게 공격력은 잘 묻어서 나오는 중으로 오바메양이 측면과 중앙을 가리지 않고 맹활약을 하는 중으로 이선 라인과 측면 조합의 합 또한 상당합니다. 사카 부상 여파가 존재를 하지만 페페로 충분히 메울 수 있는 상황으로 축구팀 결장자는 자카와 사카입니다. 다음으로는 아스톤 빌라 리그에서는 13위로 승패 승패패 이 팀은 상대팀에 비해서는 전력이 떨어지는 편으로 게다가 앞선 울버햄턴전에서 뼈아픈 역전패를 당하면서 팀 에너지가 바닥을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강점이던 후방이 무너지기 시작을 한다는 점인데 선수들 집중력이 자주 흐트러지기도 하고 위험 지역에서 실수가 잦게 나오면서 위기를 반복을 한다는 점입니다. 아스날 애스턴 빌라 상대방의 공세에 휘둘릴 그림이 그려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팀의 변수는 맞대결의 전적으로 지난 세 차례 맞대결에서 전부 승리를 챙겼습니다. 빠른 역습으로 상대에 일격을 가하면서 성과를 낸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고 결장자는 트라오레 트레제게 베일리, 데이비스 선수입니다. 2연속 무승부로 흐름이 주춤하긴 하지만 앞선 상승세가 상당히 매서웠고 경기력 개선 또한 잘 이뤄지는 중입니다. 아스톤 빌라가 맞대결 전적 우위를 활용을 하여서 난전을 꾀하겠으나 최근에 후방 라인 불안이 가중되는 상황에서 이변을 일으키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스날 팀은 최근에 모든 대회 6경기 4승 2무로 무패이며 또 최근 리그 5경기 무패입니다. 시즌 초반 최악의 모습을 털어내고 라이벌 토트넘을 3대1로 꺾고 난적 브라이튼과 0대0으로 비기는 등 본 모습을 찾아버린 것으로 핵심 중미 자카의 출전이 힘들기도 하고 윙어 사카의 출전이 불투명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빌라전 홈 11경기 연속 오버 2.5골이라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라는 에버튼을 3대 0으로 꺾고 첼시와 1대1 컵 승부차기 패로 비기고 맨유를 1대 0으로 잡으면서 기세를 올리다가 최근에 토트넘의 1대2 울버햄튼에 2대 3 석패를 당하며 리그 2연패 늪에 빠져있는 중입니다. 트레제게가 출전이 어렵고 데이비스 베일리의 컨디션이 100%가 아니며 최근 리그 원정 8경기 중에서 7경기에서 오버 2.5골입니다. 최근 아스날전 3경기 연속 무실점을 하면서 3연승을 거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6경기 상대 전적은 3승 3패로 팽팽한 두 팀이며 득실은 아스날이 9득점 7실점으로 앞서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아스날 애스턴 빌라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는 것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곧 있으면 찾아오는 주말 이번 주도 무탈 없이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